제가 이제 이렇게 미국에도 이제 문제가 벌어졌다 그러면은 저는 천사님 도와주세요. 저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까 천사님 도와주셔서 이 사람을 축복을 하게 해주시고 명패를 하게 해주십시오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따라오는데 제가 그렇게 천사님을 그렇게 이용해도 되는 것인지 여쭤봅니다.
여러분 천사 내가 넣어줬죠?
네, 네, 네.
천사한테는 여러분이 부탁하면 돼, 안 돼? 되는, 그래서 넣어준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여러분은 나한테 천사를 넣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고, 들어간 천사와 대화는 여러분이 해야 돼, 안 해야 돼? 아, 천사님 이런 거 좀 해주세요. 이런 거 좀 해주세요. 그렇죠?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. 그러면 안 돼요. 당장 자기가 좀 어려운 거, 이런 거는 천사가 도와준단 말입니다. 맞죠? 천사님, 내가 이 주식을 사야 됩니까? 안 사야 됩니까? 사야 됩니까? 사지 마라. 가르쳐줘, 안 가르쳐줘요? 그러나 천사가 나가버리면 다시 들어오지는 않아. 그러니까 천사가 나가면은 그 천사 들어가라 하는 그 녹음기 있잖아. 그 내 영상을 핸드폰에 넣어 다녀야 돼. 그러다 천사 테스트하다 천사 나가면 그 녹음기 들어야 됩니다. 탁 틀면 천사 들어가라 하는 내 말 나오죠? 그거 내가 나중에 해줄 테니까 녹음해놔. 아, 그래, 그것만 틀면 되잖아. 그럼 다시 또 천사 테스트. 아니, 이사를 북쪽으로 가야 됩니까? 동쪽으로 가야 됩니까? 이렇게 네 가지를 물을 필요 없어요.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남쪽이다. 그러면 먼저 남쪽부터 물어봐. 물어본 다음에 남쪽으로 가지 마라 그러면 그 다음은 동쪽, 서쪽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런데 처음부터 가고 싶지도 않은 쪽부터 동서남북을 이야기하면 천사를 몇 번 넣어야 되잖아. 맞아요. 천사는 한번 나가면 내 목소리 없이는 안 들어옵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내 목소리가 그 핸드폰에서는 또 나와야 돼. 천사 들어가라! 이 녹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. 그것만 털어놓으면 또 천사 들어가요. 알겠죠? 그래서 우리나라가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잖아. 그럼 우리나라는 코로나 내가 좀 잠잠하라고 했잖아. 그러면 코로나 환자 명단을 나한테 가져오면 내가 축복을 줘버려요. 그래 안 그래요? 그럼 좀 완전히 달라지겠죠? 이거는 생생한 증언이야. 알겠죠? 그래, 뭐 사람들한테 병을 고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에너지를 넣어줘요. 에너지가 바뀌어버려요. 내가 축복을 받은 사람은 자동차 엔진 소리가 달라져. 왜 그럴까요? 기계가 다 축복이 돼버리니까.
알겠죠? 그러니까 이 만물을 내 맘대로 움직이는 만물은 내 말을 들어 안 들어? 들어요. 그 자동차 엔진도 내가 축복을 줘버리면 그 사람한테 자동차 엔진도 축복이 들어가. 그러면 미션이 더 좋아지고 엔진 소리가 더 좋아져. 알겠습니까? 핸드폰도요 더 좋아져 버려. 나쁜 전파는 안 나오고 좋은 전파만 나오고 핸드폰이 달라져 버려. 아픈 사람한테 대면 몸이 좋아져. 에너지가 나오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나는 의사들이 있기 때문에 뭐 고친다 이러면 안 되고 에너지를 준다. 알겠죠?
네.
하늘에 에너지를 준다 이 말이야. 알겠죠?
네.